참예수님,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교리 하나 알고 가자 시간입니다. 오늘은 요리문답 38번, 39번, 40번의 문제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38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주 원조에게 주신 초성은혜는 무엇이뇨? 네, 원조, 그러니까 첫 인간을 말하는 거죠. 아담과 하와에게 주신 초성은혜는 무엇입니까? 이 말씀이죠. 거기에 답은 천주 원조에게 주신 초성은혜는 성총과 성덕이니 이로 인하여 저들이 천당 영복을 누릴 자격을 얻게 되니라. 예. 자, 초성은혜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 묵상 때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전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이렇게 짚어보자면 그 인간의 본성을 초월한 은혜다 해서 초성은혜입니다. 즉 인간이 하느님 생명에 참여하는 초자연적인 은혜를 말합니다. 더 쉽게 말씀드리면 하느님의 생명, 다시 말하면 하느님 자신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 죄를 사시기 위해서 십자가로, 그 십자가의 사건으로 우리 죄를 깨끗이 씻어주셨죠. 그리고 나서 당신께서 그 지존하신 몸을 감추시고 성체를 통해서 우리 안에 들어오는 겁니다. 먹혀 오시는 겁니다. 이 생명을 우리가 받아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따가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우리가 다시 천국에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원조에게도 당신 자신을 온전히 다 주셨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의 본질이 사랑이지요. 즉 성삼위 하느님의 사랑을, 생명을 우리 인간에게 주신 이 은혜 덕분에 인간은 천상영복을 누릴 자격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초성은혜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아담과 하와의 원죄로 인해서 이 모든 은혜가 다 깨져버린 것이죠. 그런데 세례성사 때 우리가 다시 이 은혜는 회복됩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 하느님 생명, 성체를 받아 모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예수님화 되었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이 다시 주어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뭐라고요? 예, 초성은혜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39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주 원조에게 주신 과성은혜는 무엇이뇨?
네, 조금 전에는 초성은혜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이제 과성은혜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문제가 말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답은 이 은혜는 사욕편정이 없고 지혜가 밝고 고통이 없고 죽지 아니하는 은혜니라. 자, 사욕편정. 이 사욕편정은 온갖 우리 인간의 어떤 정욕이라든가 음욕이라든가 방종의 지배를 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탐욕의 지배도 받지 않고 어떤 시기, 질투, 미움, 증오 이런 지배를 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과성 은혜를 받았을 때. 그리고 이제 고통도 없고 죽지도 않고 영원히 하느님과 함께 살 수 있었던 은혜가 뭐였느냐 하면 과성은혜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과성은혜 역시 아담의 그 원죄로 인해서 전부 다 깨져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은혜도 마찬가지로 세례성사 때 회복이 되기는 되지만 완전히 회복된 것은 아니고 우리가 천국에 들어갔을 때 완전히 회복되는 것입니다. 천국에 들어갔을 때 이제 고통도 없고 또 사육편정의 지배도 받지 않고 또 뭐 죽음도 없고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40번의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주 이런 은혜를 원조에게만 주시뇨? 예, 이런 은혜, 그러니까 초성은혜와 과성은혜를 아담과 하와에게만 주셨습니까? 이 말이죠. 거기에 답은 그렇지 아니하니 인류의 시조되는 아담으로서 전 인류에게까지 전하여 주시고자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아담부터 시작해서 전 인류에게까지 다 주시고자 하셨습니다. 자, 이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그 초성은혜에 대해서 나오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